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뭐예요? 저는 <laughs> 책을 좀 읽습니다. 전 책 읽는 걸 좋아해요. 저는
왠지 아이패드로 읽을 것 같아.
아니야. 난 그런 건 아날로그 좋아해.
그래?
난 라틴어 수업.
라틴어요?
라틴어 수업이라고, 라틴어가 이 세상에서 사라지긴 했지만 그거를 공부하신 분이 쓴 책인데,
아주 문화적으로 여러 가지를 이해할 수 있는 책입니다.
아, 그런 의미구나.
음,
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이요?
파페포포 메모리즈 이런 거 안 돼요? <laughs>
최근에 읽은 책이 있긴 있는데 제목이 생각이 안 나.
음.
제재 씨가 저한테 추천해준 책인데 책을 이렇게 선물을 해주는 거야.
추천해 준 거예요?
그래서 우와, 너무 감동인 거야. 그래서 아, 집중해서 뭔가 할 게 생겼다 해서 읽었는데 <laughs> 제목이 뭔지도 모르겠어. 저는 책을 이렇게 한 권을 딱 읽는다기보다 음. 책을 소개해주는 계정들이 있잖아요.
아, 네.
그런 건 되게 자주 봐요. 그러면 한 권 읽은 거 아닌가요?